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오늘은 떼탈출에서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마카롱맛 쿠키, 음유시인맛 쿠키, 그리고 이 스파클링맛 쿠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조합으로 떼탈출에서 삼억 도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보물도 신규 보물들을 대거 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보시죠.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스타트. 오늘은 어떤 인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음유시인맛 쿠키랑 통나무 케이크를 사용하는 조합이고요. 보물은 미니 자력 로봇하고 로켓 폭죽이죠. 원래 여기는 그 달토끼맛 쿠키가 사용됐었는데 왜 이제 음유시인맛 쿠키랑 이 통나무 케이크로 바뀌었냐면은, 워낙 첫 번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젤리가 너무 적게 나오고 장애물도 적게 나오기 때문에 뭐 추가로 장애물을 엄청 파괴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젤리를 많이 추가적으로 생성해야 좋은 스테이지인데, 지금 보시듯 이렇게 저 통나무 케이크가 생성하는 저 눈, 눈젤리? 저거를 엄청 잘 먹을 수 있어요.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장애물도 없기 때문에 엄청 잘 먹을 수 있죠. 그러니까 완전 이 통나무 케이크 전용 맵이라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이제 음유시인맛 쿠키도 추가 젤리 생성과 동시에 또 조합 보너스까지 받아가고, 이 미니 자석 로봇 특히 이게 대박 아닙니까? 원래는 저렇게 통나무 케이크 눈젤리를 많이 먹을 수가 없는데 이게 미니 자석 로봇이 딱 통나무 케이크가 능력 쓸 때 발동돼 버리면은 저걸 깔끔하게 다 먹을 수가 있죠. 그것 때문에 여기서 쓰이는 것 같아요. 음, 이 조합이 가장 많은 고득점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테이지에서는 아직까지는. 파괴 뚜뚜루두. 굉장히 달토끼맛 쿠키가 여기서 오래 사용됐었는데 이제 바뀌어버렸네요. 완전히 겨울맛 쿠키들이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판도를 바로 이렇게 다 와우! 오, 와, 파괴 젤리까지. 와, 깔끔하다. 그리고 이게 뭐였더라? 그리고 이게 지금 미니 자석 로봇을 아무래도 사용하다 보니까 초반에는 엄청 부딪히실 거예요. 저도 좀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근데도 좀 여긴 연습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이게 점수가 제일 마-, 잘 나와요. 미니 자석 로봇 쓰는 게. 특히 이 초반 부분은. 되도록이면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과연 이번에도 안 부딪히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연습한 대로만 하면 될 텐데.
또로또로또. 자, 추가 젤리 또 생성. 자, 파란 악보까지. 솔직히 근데 파란 악보는 나와봤자 아주 미세, 미, 미미하게 멀리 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다고는 보지 못하고요. 여기서는 완전 미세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파괴 젤리나 노란 음표가 좋겠죠? 와우, 다 파괴. 자, 보탐까지. 여기서 대박입니다. 여기 <laughs> 이거 대박이야. 너 이거 좀 재밌어요. 와, 다 흡수해버려. 완전 완전 그 다이슨 진공청소기 아닙니까? 다 흡수해버려. 뜨르뜨. 자, 스테이지 일 다시 삼까지 깔끔하게 와버렸죠? 자, 일 다시 사까지 왔네. 와, 자, 이렇게 눈, 눈꽃 젤리 또 먹어주고. 아무리 저 파란 음표가 잘 나와도 대, 대부분 여기서 죽더라고요. 자, 다음 조합으로 바로 달리기 뿅! 오늘은 특별히 아름다우시군요. 두 번째 조합은 스파클링 맛 쿠키와 보타이 버튼. 이렇게 풍선 다 터트려 주시고, 그리고 보물은 아까랑 비슷하게 미니 자력 로봇이 쓰이고요. 은하코인 왕관도 꼈죠? 여긴 아무래도 은하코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은하코인 왕관은 껴줄 거예요. 껴줬고요. 자, 슬라이드랑 이렇게 점프를 많이 해주면은 스파클링 맛 쿠키가 이제 풍선을 더 많이 소환해주는데, 여기는 어차피 점프하고 슬라이드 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거를 의식할 필요는 없어요. 엄청. 아야, 좋아. 원래 여기 락스타맛 쿠키가 쓰였는데 스파클링 맛 쿠키로 바뀌었죠? 뚜루뚜루뚜루뚜. 진짜 그리고 이게 미니 자력 로봇이기, 어, 여기서 한번 빠져줍니다. 여기서 꼭 빠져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좋아. 그리고 진짜 <laughs> 아까도 말했듯이 미니 자력 로봇을 쓰기 때문에 진짜 연습도 많이 필요하고, 연습이 필요한 게 솔직히 뭐냐면은 그렇게 좀 어려운 맵은 아니거든요. 근데 왜 필요하냐면은 여기 막 유령이라든가 박쥐가 갑톡티에서 나와요. 그게 좀 약간 거기서 뭐 슬라이드를 해야 되나 점프를 해야 되나 모를 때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연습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이 조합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자, 이것도 다 먹어주시고, 그렇지. 거대화 부셔. 좋아. 또 다시 자력. 좋았어. 풍선 놓치지 말고 다 터트리기. 그렇지.
자, 이제 좀 있다가 여기서 좀 위험 구간 나옵니다. 여기서 굉장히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던 구간. 여기서 미니 자력 로봇 능력 발동되고, 그렇지, 은하코인 깔끔하게 쓸어 담아주고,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슬라이드 점프. 여기 아닌가? 아, 여기 다음인가봐요. 다음. 그리고 쭉, 쭉 가. 그렇지. 이번 한 번에 성공. 제발. 이제 나옵니다. 이제 이 단 점프. 자, 여기서 이제 박쥐가 갑톡티 하거든요. 여기서. 그렇지. 여기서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두 번. 깔끔하게. 저는 저기서 굉장히 많이 부딪혔어요. 아무래도 이 젤리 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장애물, 순간순간 등장하는 장애물에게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약간 젤리만 따라가는 플레이를 하다가 그래가지고 좀 연습이 많이 필요들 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지. 점프! 어, 깔끔하다. 좋아. 끝이 없는 어둠을 보여주지. 허허허허. 자, 세 번째 달리는 쿠키는 어둠 마녀 쿠키랑 생명저울로 달리고요. 보물 같은 경우는 부활의 붉은 알과 황금 코인 보주상자 이렇게 꼈는데, 원래 부활의 붉은 알 자리에 이글거리는 별똥별 캔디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둠 마녀가 삼 레벨밖에 안 돼서 이글이글 별똥별 캔디 대신에 부활의 붉은 알을 꼈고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은 어둠 마녀 쿠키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다음에 달리는 소다맛 쿠키가 미니 생명물약을 많이 생성하는 데까지 못 가더라고요. 바로 그 직전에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부활의 붉은 알을 껴서 어둠 마녀를 되도록이면 더 멀리 달리게 해줬고요. 만약에 어둠 마녀가 만렙이시거나 한 사 렙 정도만 돼도 부활의 붉은 알을 안 껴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좋아. 그렇지. 와. 그렇지. 그리고 또 되도록이면은 이 부활의 붉은 알을 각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좀 효율이 엄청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부활의 붉은 알 한 번 쓸 거를 한 세 번을 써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되거든요. 되도록이면 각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각인을 안 했으면은 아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음유시인맛 쿠키나 스파클링 맛 쿠키가 부활의 붉은 알을 꼈어야만 소다맛 쿠키가 이제 미니 생명물약이 많이 나오는 곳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고요. 물론 이제 저는 이렇게 각인을 다 해서 한 번만 껴도 되죠. 근데 진짜 여기는 절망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여기는 진짜 다시 시작할 때 진짜 엄두가 안 나요. 너무 멀리 멀리 가서 다시 시작하면 절망입니다. 절망 진짜. 부활 한 번. 지금 이게 좋아. 꽤 여러 번째 녹화한 거거든요. 이 어둠 마녀만. 진짜 여기서 진짜 지옥이네요. 지옥. 제발 이번에는 성공하기를. 진짜 제발. 좋아. 점프. 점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다. 빨리 능력이. 그래, 이제 생명족을 부활. 이제 남은 거는 부활의 붉은 알 마지막 질주죠. 그렇지. 능력! 능력 제발! 빨리! 능력 빨리 제발. 그렇지. 와, 다행이다. 제발 이번에는 한 번에 끝내자. 이번 한 번에. 그렇지. 부시기. 좋아. 오호. 좋았어. 이 단 점프. 다 부셔. 여기는 진짜 완전 집중. 좋아. 그렇지. 자, 능력 한 번 더 쓰나요? 오호, 이야, 진짜 위험했다 방금. 진짜 위험했다. 여러분들도 이럴 때 있으시죠? 와, 진짜 위험했다. 자, 부스터 먹어주고. 제발 이번에는 성공. 재녹화는 없다. 그렇지. 좋아. 생명물약 깔끔하다. 이 단 점프. 자, 이제 마지막 질주 가자! 자, 부활. 따라뚜루뚜뚜뚜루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오셔야 돼요.
파도가 무섭다고 서핑을 알고 나면 생각이 바뀔걸. 자, 네 번째 달리는 쿠키는 소다맛 쿠키와 반딧불이. 깔끔하게 고탐. 이 조합에서 가장 큰 변경점, 지금 이, 이 조합의 가장 큰 변경점은 아무래도 미니 자력 로봇이죠. 코인 폭주 상자야 원래 원체 엔간해서는 거의 쓰이는 보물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미니 자석 로봇을 쓰는 이유가 워낙 이제 젤리도 많이 나오고 게다가 이제 그 젤리들이 막 노란 곰 젤리, 분홍 곰 젤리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사용되고요. 좋아, 제발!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젤리를 다 먹어주죠. 이게 미니 자석 로봇을 끼면 난이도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워낙 여기 구간은 소다맛 쿠키로 달리면 난이도가 워낙 쉬워져가지고 여기는 그닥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 좋아, 부스터 먹어주시고 좋아, 다 먹어버려! 보너스 타임도 워낙 많아. 전 떼탈출에서 솔직히 여기가 제일 재밌습니다. 자리형 먹어주고. 근데 여기 재밌긴 한데 여기가 너무 좋아. 좋아, 다 먹어. 오, 파리, 파리 피해주시고. 그렇지. 와, 다행이다. 너무 멀리 달려가지고 중간에 실수하면은 아까 어둠 마녀 거기랑 비슷하게 중간에 실수하면은 좀 절망적인 스테이지 중 하나예요, 여기도. 그렇지. 자, 좋아. 점프! 변신! 그렇지. 이거 꼭 먹어줘야 되죠? 자, 이제 이 다시 삼 개굴개굴 버섯숲. 좋아. 자, 여기까지 안전하게 왔죠? 자, 여기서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만약에 저랑 똑같이 하셨는데 소다맛 쿠키가 막 먼저 죽어버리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랑 쿠키 레벨도 다 똑같으신 분들 중에 있을 건데 그러신 분들은 꼭 중간중간에 고의 낙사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게 은근 크기 때문에 미세하긴 해도 중간중간에 고의 낙사를 해가지고 좀 더 멀리 가주는 게 좋겠죠? 삼, 사, 구. 좋아. 아, 딱 좋을 때 변신했다. 와, 좋아. 예. 제발 이번에는 부딪히지 말자. 좋아. 와, 다행이야. 생명 물약 나오나요? 오, 또 진공청소기 발동! 아, 이거 보물 이름 진공청소기로 하고 싶은데 이거. 점프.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얼음곰젤리 파티. 어디까지 달릴 건가, 소다맛 쿠키. 무섭다네. 부딪힐까봐. 진짜 부딪히지 말자, 인간적으로. 제발. 좋아. 그렇지. 많이 왔다. 자, 과연 삼억 점에 갈 수 있을 것인가? 이어지는 부분은 내일 또 올리도록 할게요.